안녕하세요, 나인 오늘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 멀티 서버 들어가 보기.
카즈입니다.
조인!
조인!
오, 진짜 거지 같으시네요. 아, 저희가 이 서버 들어오려고 제가 아바타 새로 만들었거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때요? 멋있죠? <laughs>
<laughs>
저희 꼬라지 좀 보세요. 콧물 흘리고 있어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그 마을 광장인가봐.
우와.
누구 눌렀더니 가구 상점으로 들어와 버렸어. 대박, 가구 상점 너무 예쁘다. 와, 여기 봐!
우와! 자판기다.
와, 여기 진짜 화려하다. 여기 무슨 왕이나 귀족이 살 것처럼 생겼네요.
오.
지금의 저희 꼬라지와 너무 <laughs> 맞지 않는 가구예요.
<laughs> 아.
그래서 우리 뭐부터 해야 되는 거지? 길라잡이. 야생월드에서 나무 10개를 캐세요. 아, 어? 야생 어디로 가지? 점프맵 보상 없음. 그냥 하고 싶은 걸? 하! 하!
No.
아! 아, 저기까지 있구나.
<laughs>
어? 이 사람 NPC가 아닌가?
오! 워프다, 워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와, 왔다, 야생!
오!
와, 저 야생이에요.
오!
랜덤 가보겠습니다. 쫑!
아니, 나 지금 야생 랜덤 스폰인데 밑에 거시기 있어요. 채굴 피로 걸리는 애들.
어? 진짜? 아니, 운도 없지. 아, 뽑아보겠습니다. 하급 랜덤 박스. 짜라란. 어? Netherite 받았어요. 헐. 야호. 슈렉키 뭐야? 누가 슈렉키 팔아요.
응?
50만원? 가볼까? RPG? 갑시다. 가자.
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와, 멋있다.
오!
와, 뒤에 배 봐봐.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우리 미션 내용이 암호 고블린 5마리를 처치하세요.
고블린 천사들.
저게 고블린이야? 거북이처럼 생겼는데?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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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맵 너무 예쁘다. 이 아래로 좀 내려가 볼까? 어, 잠깐만. 저거 뭐야? 바스티온 아니야? <laughs>
오! 때려야지만 딜이 들어가나?
아야. 아, 여기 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아, 죽을 뻔했어.
<laughs>
<laughs>
오!
죽었나?
죽었나 보다.
오!
경험치 20. 더 줘.
마을을 갈 수가 있구나. 아, 와, 신기하다. 와, 사람들, 귀여워.
우와!
와, 사람들 되게 잘해놓고 산다.
그러네.
저 누구 집이야? 저게 뭐야? 저 선인장 뭐야, 저거? 아니, 이 대나무는 뭐야? 황무지? 황무지 같은 데서 이제 지을 수 있는 건가? 아, 바다예요! 말, 풀. 아, 또 바다예요! 어, 우와! 아, 누구 집이야? 진짜 예쁘다. 그리고 해변가? 나 거기서 태어났어, 지금.
어? 나던데? 비슷한데?
그래?
그 좀 모래 많은 곳이. 야, 잠깐만 거기 있어봐. 나 뭐 알 것 같아. 나도 아까 이끼 낀 데 봤거든?
어, 나 여기 있어볼게. 근데 이 근처에 누가 되게 집 조그맣게 귀엽게 지어놓은 게 있다. 어, 되게 낭만 미쳐. 저 집.
어, 맞네. 우리 같은 곳인가 봐. 한 집으로 와.
가겠습니다. 어, 여기 괜찮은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 사람 집 뭐야? 너무 예쁘다.
정리도 엄청 잘해놨던데 봤어?
어, 미쳤다.
어, 미쳤다. 여기 뭐, 이거. 정리 너무 잘해놨지?
뭐, 정리 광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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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되게 무슨 인삼처럼 생겼다. 약간 여기 봤는데 이게 화분으로 이렇게 해놓은 게 너무 예쁜 거야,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이 사람 낭만 미쳐.
저 아까 그 갭 매장 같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갭 매장이 있어요?
예.
이 근처에요?
예. <laughs>
<laughs> 우리도 이 근처에 이 이쁜 이웃 옆에 해야겠다. 재료는, 오, 저 뭐야! <laughs>
<laughs>
저 뭐야! 이 바다 랜턴 미쳤나. 쌉고인물의 집인 게 딱 티난다.
어, 효과도 나와.
어, 와, 빨라졌어! 아니, <laughs> 미친 사람 아니야?
미쳤지? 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엄청.
아니, 바다 랜턴 어떻게 이렇게 많이 캤지? 대박. 샀나? 오, 미쳤다.
이거 뭐 미쳤어. 그 절대 진짜 완벽 철통 요새.
아, 그렇네. 저 아무도 못 들어가게 이렇게 해놨구나. 와, 개멋있어.
보지도 못하게 해놨어. 너무 궁금해.
보지 못하게 하니까 더 궁금해. <laughs>
궁금해. 들어가고 싶어.
아, 너무 화려해요. 눈이 멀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이 옆에 직진하면 조명.
<laughs> 옆에 집 지으면 그 어두운 거 걱정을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어? <laughs> 아, 여기 ocean view에. <laughs> 게다가 이 그 효과까지 같이 받는 거잖아. 아까 그 예쁜 집 옆도 탐나게 하는데 이 집 옆에
<laughs>
얻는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어? <laughs> 콧물, 아, 콧물 개웃기게 생겼네. <laughs>
힘들어요.
어? 어, 여기 너무 좋아 보이는걸? <laughs> 랜턴 설치 안 해도 되겠는걸?
<laughs>
아, 자, 이 옆에 집에 랜턴 설치 안 해도 되겠는데? 게다가 모래도 이렇게 많고 ocean view에.
그치.
<laughs>
<laughs> 아, 누가 굉장히 고민되나 본데.
아이, 지금 근데 눈뽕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눈뽕 미친다.
아, 여기쯤? 일단 여기쯤. 우리 전기세 아껴주는 집 가자. 캔매장 옆으로.
캔매장으로?
아, 캔매장 조명 미쳐.
가자, 캔매장으로.
여기다 할까? 라인 가죠. 보여.
아, 누가 여기다 있어.
아이, 엄청 넓을 줄, 이 사람 크기 봐. 엄청 넓을 줄 알고.
<laughs>
아, 좋다.
<laughs> 모래집 짓고 싶다.
우리 따로 살자.
<laughs> 뭐하냐? 아이고, 나무 좀 오지게 캐와서 바닥 만들어야겠다.
어? 아, 이제 몰라. 이제 집 안 지어. 왜? 저게 우리 집이지 뭐. <laughs>
<laughs>
와, 이거 한번 클릭해보자. 와, 요리 레시피 목록. 너무 신기해요. 치즈 마카로니도 있어. 아, 그럼 전 다시 야생 가보겠습니다. 이름이 감자야. 어?
어?
도망쳐.
런.
뭐야?
뭐야?
이제서야 이거 누가 만든 건가 봐. 당근이랑 모아이랑.
우와.
헐, 아, 우리 집 앞에 이런 게 있어. 여기도 사람 사는 데구나. 아니, 수수들 봐. 비키니 시티. <laughs> 아니, 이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또 뭐가 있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아니, 남의 집 막 들어갔어요 벌써?
몰라.
몰라. <laughs> 이거 스폰지밥 모아이가 아니라 이거 스폰지밥 집이랑 징징이 집이었네. 아, 여기 이름이 비키니 시티였잖아. 미친. 마크에서 만난 비키니 시티.
아, 우와.
와, 잘 만들었다. 이 뒤에도 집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사람이 있어. 와, 여기 너무 부둣가 같아. 너무 멋있다. 와, 의자에다가, 와, 저거 뭐야?
우와.
여기 낚시터 같아.
우와, 낚시터래.
낚시터래?
응.
어머, 이름이 낚시터야? 헐, 너무 잘 지었다. 너무 아름다워.
우와.
와, 이거 효과 뭐야?
우와.
아름다워요. 굉장히 안 계신가 보다. 나가자. 안녕히 계세요. 가자, 우리 집으로. 아, 비키니 시티도 그렇고 여기 너무 귀여운 마을인데? 비키니 시티에, 낚시터에, 엄청난 갭 매장에.
진짜.
여기가 아닌가? 집 방향 모르겠어요. 저기다 갭.
아, 맞아, 더 앞으로 쭉. <laughs>
<laughs> 아, 갭 미쳤다.
여기 거의 무대 아니야, 무대?
아니, 그 옆에 우리 흉물.
<laughs>
파파고다. 파파고 같은 새 만났어. 나한테 다가왔어, 파파고가.
안녕하세요.
귀여워. 아, 씨앗이 없는데.
이야.
파파고야. 아유, 미친 스켈레톤. 난 이제 방패가 있지. 누가 엄청 밑까지 횃불 다 해놨잖아. 아유, 편해라. 감사합니다, 선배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계단을 참 예쁘게 또 파놓으셨네요. 아! 애기 좀비, 애기 좀비, 애기 좀비, 애기 좀비 개 아파.
이 좀비 극혐.
다이빙! 뿅! 아! 거미 개 아파. 아, 죽는다. 일단 redstone도 캐고, redstone도 팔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다. 어?
왜?
좀, 어! 좆됐다.
뭐든 나왔어?
막 앞에 전멸에 까맣게. 안돼, 이 미친 좀비들 눈치 챙겨야지. Warden 나왔다고.
야, 니들도 죽어.
내가 살려줬다, 좀비야. 아이고, 그래도 스스로 용암으로 죽으러 들어가네. 너무 무서워. 세상이 까매졌다가 돌아와. 그래도 나 이거 캐고 싶어 캘 거야. 맛있다. 이 자식, 조용히 해. 신호 보내지 마, 이 자식. 하나 캤더니 옆에 애들은 다 신호 보내. 좆됐다. <laughs>
<laughs>
그만 울어, 얘들아. 그만. 아이고, 갱이 없는 게. <gasps> 뭐야, 여기?
왜?
일자로 쭉 이어진 굴에 다이아, 에메랄드, 다이아, 청금석이 그냥 따다다다다닥 붙어있는데?
응.
원래 이런 거야?
미쳤네.
이거 뭐야? 원래 이래?
누가 이벤트로 만들어놓은 거 아니야, 거지? 와, 뭐야?
에? 뭐야? 뭐야, 방금 다이아 있었는데 다 사라졌어. 캐려고 하니까. 아!
어, 뭐야?
다시 그냥 돌 됐어. 아, 이거 뭐 그냥 나 뭐지? 신기루인가? 빼앗긴데 다이아랑. 돌려줘요. 아, 캐려고 하니까 다 사라졌어. 아, 그냥 다 돌벽이었어.
뭐야? <laughs>
아, 돌려줘. 어쩐지 이렇게 사람이 판 개 같은데 다이아랑 에메랄드랑 그 모든 광물이 그 다다다다다다다 전시하듯이 붙어있어서 이상하랬는데 뭔가 오류였나? 와, 돌려줘! 빼앗긴데 다이아, 에메랄드! 돌려줘! <laughs> 다이아다! 항상 여기 올 때는 되게 우주에 들어온 기분이야.
응.
너무 아름다워요. 라고 말하자마자! 어? 좆됐다. 진짜 나온다. 코 킁킁대는 소리 나. 벽 너머에 있나봐.
어.
움직인다. 킁킁댄다. 갇혀있어서 나 못 때리지 않아? 에베베베베베베.
<laughs> 뭐? 뭐랑 같이.
워든이 벽 하나 사이에 두고 나랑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때린다! 아! 야, 벽 뚫고도 때릴 수 있구나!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미친. 모든 심장부. 지네 때리기, 지네 때리기, 지네 때리기. 아, 마법지팡이지. 아! 아, 미친. 기공포 한 번 맞고 피 4칸 됐어.
<laughs>
어, 쓰러졌다.
진짜?
와, 이겼다.
아니, 워든을 이긴다고?
헐크 촉매? 뭐 어디다 쓰죠? 스컬크 촉매 얻었다. 아, 마크 서버 들어온 지 첫날. 그래서 요만큼 땅도 사고, 이렇게 농사도 짓고 입니다. 저희 바로 옆에 엄청난 엄청난 집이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전기세 혜택도 받고 있어요. 밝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아주 이게 8시간 동안 해가지고 목소리가 맛이 가고 <laughs> 희말맹이가 하나도 없는데 일단 자고 내일 한번 다시 와보겠습니다.
피곤하고.
그럼 안녕!
안녕. 어제까지.
꼬지들 안녕! 안녕! 어? 우리 옆집이 보여. 우와! 개멋있어 옆집. 아니 이거 하나의 거대한 현대미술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아! <laughs>
왜?
우와, 진짜 최악이다.
진짜? 아, 뭘까? 궁금하다.
이거 광장에서 쓰기도 부끄러워서 집에 가서 써야겠어.
아, 그 정도야?
와, 내 만타임, 내 만타임, 내 만타임 땅에 버린 것도 아니고 그냥 변기에 넣고 내려줬어.
<laughs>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거. 짓고 싶은 집 없어?
모래성.
아, 각자 집 짓고 살자.
왜 우리 모래성한테 그러세요?
진짜 극혐이야.
왜 우리 모래성한테 그러시는 거야?
<laughs> 아, 그럼 카조는 모래성 집에서 사는 거야?
그래. 마인크래프트 샌드 캐슬. 오, 개멋있다.
진짜 샌드캐슬을 검색해서 짓는구나. 갑자기 좀 기대되는데?
이거 어떻게 만들어?